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한 끝이 다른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 색다르지 않지만 독특한 맛을 가진 레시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아주 간단하게 재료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대파 한 뿌리 하고요. 청양고추 4개, 이거는 색깔 때문에 홍고추 2개인데 패스하셔도 되고요. 양파 반 개, 부추는 한 요만큼, 그리고 만가닥 버섯, 저는 버섯을 그냥 만가닥을 했는데 어떤 버섯도 상관없습니다. 삼겹살 400g, 그리고 떡, 떡볶이 떡 좋아하시는 만큼, 당근도 쬐끔, 그리고 생강은 패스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소스에다 넣을 거예요. 자, 그럼 빠르게 재료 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파는 그냥 이렇게 3, 4cm 정도로 썰으시면 되고요. 부추도 그냥 3, 4cm 똑같이 그 정도로. 생강은 소스에 넣을 거기 때문에 잘근잘근 채 썰으셔도 되고 다지셔도 돼요. 사실은 생강 안 넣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적당히 다지셔가지고 소스 할 곳에다가 고추는 그냥 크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양파는 조금 얇게 썰어주세요. 오늘 야채를 고기랑 같이 볶을 게 아니라서 나중에 넣을 것입니다. 야채를. 그래서 양파를 조금 얇게 한 2mm 정도로 썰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근 그냥 일자로 길게, 물론 얇게 양파랑 비슷하게 썰으시면 됩니다. 떡 양은 맘대로 하시되 떡은 이렇게 차가운 물이나 미지근한 물에 넣어서 불려주세요. 고기를 재우는 시간이 최소 30분이니까 30분 동안 같이 불려놓으면 아무래도 먹기가 더 좋고 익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섯. 버섯은 옵션입니다. 원하신다면 좋아하시는 버섯을, 이거는 만가닥 버섯입니다. 만가닥 하나에 1,000원 정도 하고 저렴하고 상당히 식감이 좋아요. 저는 고기는 삼겹살을 준비했는데요. 썰으실 때 미리 썰어놓은 걸 사실 거면은 삼겹살도 좋고 목살도 좋고 앞다리살, 뒷다리살 뭐든 좋습니다. 좀 부들부들한 식감을 원하신다면 삼겹살, 좀 뻑뻑한 걸 원하시면은 뒷다리살, 후지 가장 싸고 맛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고기를 얇게 얇게 밀어주셔서 얇게 써는 게 맛이 있습니다. 양념도 잘 배고, 제육볶음은 양념 맛으로 먹는 요리니까 고기를 먼저 재워놔야 되기 때문에 양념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양념은 평범하면서도 좀 특별한 한 끝이 다른 양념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다져주신 생강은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첫 번째로 고춧가루를 한 스푼. 오늘의 법칙 1, 1, 1, 1, 1입니다. 설탕 한 스푼, 참깨 한 스푼, 고추기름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된장입니다. 된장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피넛버터 한 스푼입니다. 땅콩잼 쓰시면 돼요. 1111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은 맛술, 미림입니다. 미림 3, 올리고당입니다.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다 반 스푼입니다. 반 스푼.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난 뒤에 잘 섞어줍니다. 오늘 양념의 가장 큰 차이는 된장이랑 땅콩버터죠. 땅콩버터가 굉장히 고소하면서 맛있는 맛을 내줄 거고요. 된장도 마찬가지예요. 믿고 따라오십시오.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돼지고기 썰어놓은 거를 모조리 집어 넣으시고 잘 비벼줍니다. 원래 양념장을 만들 때 양파나 과일 갈아 넣은 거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거 대신 오늘도 배음료를 반 컵을 넣어서 좀 더 잘 비벼지고 잘할 수 있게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은 양을 하는 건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고춧가루 양이 좀 모자른 것 같아요. 한 스푼 추가하겠습니다. 고춧가루 합은 2스푼입니다. 이게 오래 재워둘수록 맛이 있긴 해요. 만약에 하루 정도 보관하실 거면 냉장고에 랩을 싸가지고 넣어두시고요. 30분 후에 그냥 바로 볶으실 거면은 그냥 이대로 치워놓습니다. 30분이 지났으니까 바로 볶겠습니다. 하루를 기다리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는 관계로 식용유를 스푼으로 2스푼 정도를 넣으시고요. 그리고 한 스푼가량의 고추기름을 같이 넣으시고 볶겠습니다. 여기서 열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 없이 재워뒀던 고기를 바로 넣으세요. 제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씀을 안 드리고 싶었는데 꼭 드려야 될 게 있어요. 제육볶음은 물기가 흥건하게 양념 소스에 밥도 비벼 먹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아예 물을 넣고 볶는 분들이 많아요. 보통은 그렇게 볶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약간 고기 구운 맛이 안 나서 저는 이렇게 하고 물을 지금 넣지 않고 불을 너무 센 불이 아닌 중불에서 고기가 잘 익을 수 있도록 타지 않게 센 불에서 하면은 겉에만 타고 속은 안 익을 테니까요. 그렇게 해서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고기를 천천히 익혀줍니다. 이렇게 반쯤 볶으셨으면은 좀 귀찮더라도 반 정도 볶고 나서 떡을 넣습니다. 떡이 잘 안 익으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당근입니다. 얘들은 잘 안 익기 때문에 반쯤 볶은 상태에서 넣어서 같이 볶아주시면 떡을 이렇게 만져봐서 얘처럼 말캉말캉해지고 고기가 다 거의 익은 것 같으면 이제 나머지 야채를 넣겠습니다. 이 야채가 너무 물러도 맛이 없지만 너무 아예 안 익어도 맛이 없어요. 저는 지금 이쯤에서 간이 잘 맞는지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 잘 맞고요. 또 맛있어요. 고추장만 넣은 것보다 확실히 다른 맛이 나고, 저 같은 경우는 된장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맛있고 피넛버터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고소한 맛이 나요. 저는 고기가 아까 전에 야채 넣고 지금 2분 정도 더 볶았거든요. 참기름같이 향을 내는 건 항상 요리 마지막에 스푼으로 한 스푼이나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 진짜로 휙 휙 휙 해가지고 향이 막 올라오네요. 이러면은 끝나겠습니다. 야채를 너무 많이 볶지 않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이런 상태로 분명히 잔열로 더 익을 것입니다.
그래서 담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떡들 좋아하시니까. 냠냠 맛있네요. 전 고기에다가 이 대파를 딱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양념은요, 생각보다 되게 훌륭해요. 그리고 국물이 많지 않은 제육볶음이라 저는 더 좋습니다. 와, 고기와 대파의 향기가 진짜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아까 양파랑 많이 익히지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한 반 이상 익었거든요. 잔열로 익는 거니까 너무 많이 익히시면 죽되고 물 나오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개만 딱 더 먹어보겠습니다. 이 양념이 상당히 독특하고 혹시 해 드셔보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해 드셔보시면은 아하부장을 꼭 칭찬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레시피 정말 평범하지 않지만 맛있는 레시피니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하부장이었습니다. 양념이 죽여!